안녕하십니까. 일본어 성경교실입니다. 자, 우리는 일본어 성서 신개역 이천십칠 년으로 구약성경 창세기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총 삼십팔 절의 말씀으로 단락은 네 개로 나누어져 있는 창세기 십구 장, 지금 우리 공부 중에 있는데요. 삼십 절의 말씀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삼십팔 절까지 이 부분 지금 네 번째 단락이거든요. 모압과 암몬 자손의 조상이라는 제목으로 공부 들어와서 삼십이 절의 말씀까지 마친 상태입니다. 자, 오늘 계속 이어서 삼십삼 절부터 들어가시면 되겠죠? 자, 교재는 백십육 페이지, 단어장은 백이십 페이지 오십이 번 단어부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삼십삼 절 들어가시겠습니다. その夜. 娘たちは 그날 밤 딸들은 父親に 아버지에게 酒を飲ませ. 네, 이게 단어가 예, 사자만 쓰여져 있더라고요. 오타 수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飲ませ 기본형은 飲む 마시다라는 일 그룹 동사, 아단어로 어미 변화시켜 주시고 せる라고 하는 시에키 사역형의 조동사 붙였습니다. 뭐뭐하게 하다, 뭐뭐하게 시키다. 그날 밤 딸들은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아내가 入っていき, 아내 여기서는 이제 언니라고 하지 말고 큰 딸이라고 할게요. 큰 딸이 들어가 一緒に寝た, 함께 잤다. 의역하면 동침하였다. 로트와 롯은 彼女が寝たのも起きたのも知らなかった. 자, 寝た라고 하는 이 동사는 寝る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아주 기초적으로 쉬운 단어죠. 이 그룹 동사입니다. る를 떼어내 버리고 た라고 하는 과거형 조동사를 붙인 꼴인데, 우리가 주로 寝る라고 하는 동사를 말을 하면 자다라고 하는 뜻까지만 알고 계시면 안 되세요. 두 번째, 寝る는 눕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경우에 따라 자꾸자꾸 문장에서 해석을 이렇게 문맥에 맞게 대체해 주시는 것도 번역이 좋은 번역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위의 것은 함께 누웠다, 뭐 함께 잤다. 밑에 것은 롯은 큰 딸이 눕는 것도 일어나는 것도 知らなかった, 알지 못하였다. 삼십삼 절입니다. その夜娘たちは父親に酒を飲ませ、姉が入っていき一緒に寝た。ロトは彼女が寝たのも起きたのも知らなかった。 이 부분에서는요, 지금 その夜라고 하는 단어 있죠? 그 그날 밤, 이 단어를 조금만 기억하시고 계시기 바랍니다. 자, 삼십삼 절의 말씀이었고요.
자, 삼십사 절 말씀 내려가시겠습니다. 중복되는 부분이 많이 있으니까 말씀은 좀 길어도 어렵지는 않습니다. その翌日, 翌日 다음 날이죠. 익일이니까요. 그 다음 날. 아내와 예, 큰 딸은 이모토니 있다. 그 여동생 작은 딸에게 말하였다. 당연히 인용부호 열려야 되겠고요. 삼십사 절 끝에서 닫히는 인용부호가 보이시는데 이게 지금 일본어 성경에는 지금 이렇게 ます, ましょう, 예, 뭐 なさい 하면서 약간은 좀 예, 보통체가 아닌 공손체 표현으로 이렇게 기록되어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만 너무 이렇게 직역 안 하시고 그냥 우리 성경처럼 반말로 해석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ご覧なさい, 보아라. 私は昨夜, 자, 昨夜 어젯밤이라는 명사예요. 나는 어젯밤에 父と寝ました. 아버지와 동침하였다. 今夜も, 특별히 今夜는 오늘 밤이라는 단어입니다. 今晩,今夜 같은 동의어로 보세요. 오늘 밤에도 父に 아버지에게 お酒を飲ませましょう. 자, ましょう라는 말이 나오게 되면은 이게 사실상은 권유형이죠. 오늘 밤에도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자. せ라고 하는 말이 시에키, 사역형입니다. そして 그리고 あなたが行って, 예, 너가 아버지에게 가서 一緒に寝なさい, 함께 동침하여라. そうして 그리, 그렇게 하여 私たちは 우리들은 父によって 명사 によって 뭐뭐에 의하여 아버지에 의하여 이 말을 조금 의역하면 아버지로 인하여 子孫を残しましょう. 기본형은 残す, 원래는 직역이 남기다예요. 자손을 남기자, 자손을 보존하도록 하자. 삼십사 절입니다. その翌日姉は妹に言った。ご覧なさい。私は昨夜父と寝ました。今夜も父にお酒を飲ませましょう。そしてあなたが行って一緒に寝なさい。そうして私たちは父によって子孫を残しましょう。삼십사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자, 삼십오 절 말씀. その夜も. 자, 그날 밤에도.
娘たちは 딸들은 父親に酒を飲ませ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妹が行って 작은 딸이 가서 一緒に寝た 함께 아버지와 동침하였다. 로또와 롯은 彼女が寝たのも起きたのも知らなかった. 그녀가 작은 딸이 눕는 것도 일어나는 것도 알지 못하였다. 자, 이제 이 부분에서 삼십오 절에 その夜も라는 단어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 거예요. 제가 아까 삼십삼 절에서 その夜も 이런 말을 좀 기억하고 계시라고 했죠. 자, その夜も, その夜も 똑같은 밤야자인데요. 왜 하나는 요라고 읽었고 하나는 요루라고 읽었을까? 그 차이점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사실은 뭐 번역하는 데 있어서는 크게 차이점은 없지만 먼저 삼십삼 절에 나왔던 이 밤야자를 요라고 읽을 때는 어떠하게 특정 지어져 있는 바로 그날, 바로 그날 이러한 느낌이 예, 굉장히 강합니다. 그렇다면 뭔가 강조하는 그런 느낌이 나죠. 그렇다면 문맥의 흐름을 보시기 바래요. 삼십삼 절의 その夜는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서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하지 않으면 우리의 자손이 보존되지 못하니 이러한 일을 행하여 되겠다라고 말을 한 바 있었습니다. 그 말을 하고 나서 삼십삼 절에 이어지는 바로 그날, 그런 얘기를 한 바로 그날 밤 이런 느낌이 강하고 지금 삼십오 절에서 보고 있는 その夜も라는 말은 이제 그 특정하게 강조되어져 있는 그날 밤이 아닌 그냥 일반적으로 말하는 그 밤입니다. 아버지 술을 마시게 하고 그냥 그날 밤도 강조한 느낌은 아니에요. 일반적으로 하는 그런 밤이 되겠습니다. 이게 지금 말씀드리게 되면 뭐 상당히 뭐 그러면 이걸 딱 구분지어서 이렇게 말하려면 이게 굉장히 어려운 거 아닐까? 그러나 그래서 좀 그렇게 생각이 들 수도 있겠으나 그래서 항상 제가 문장을 많이 읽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외국어는요, 많이 읽기를 제가 권면드리는 이유입니다. 자꾸 잔소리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일본어를 제가 조금 오래 공부하다 보니까 그 많이 읽어보는 것이 외국어 공부에 참말로 도움이 많이 되는 것을 경험한 바 있어서 그래요. 많이 읽다 보게 되면 그것이 지금 비록 우리가 이렇게 독해처럼 공부하고 있으나 그것이 어떨 때는 회화에도 직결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많이 읽다 보게 되면 입에 붙어가지고 그게 회화로 덜컥 나올 때도 있더라고요. 제가 경험이 많거든요. 자, 각설하고 두 가지는 그런 차이점이 좀 있습니다. 너무 문법적인 규정으로 이렇게 잣대로 재듯이 하려고는 하지 마시고, 예, 들어두시고 그냥 잊어버리셔도 괜찮습니다. 삼십오 절 その夜も娘たちは父親に酒を飲ませ、妹が行って一緒に寝た。ロトは彼女が寝たのも起きたのも知らなかった。삼십오 절의 말씀이었고요. 자, 삼십육 절은 제가 삼십칠 절과 한번 같이 준비해 보았습니다. こうして 이렇게 하여서 ロトの二人の娘は 롯의 두 딸은 父親によって 명사によって 뭐뭐로 인하여 아버지로 인해서 身ごもった. 기본형은 身ごもる가 기본형입니다. 일 그룹 동사예요. 임신하다라는 뜻이에요. 아버지로 인하여 임신하였다. 삼십칠 절 아내와 큰딸은 男の子産んで 産んで 많이 나온 동사죠. 産む가 기본형입니다. 낳다, 출산하다. 일 그룹 동사입니다. 큰딸은 남자아이를 낳고 その子 그 아이를 모아브 と名付けた. 자, 名付けた 기본형은 名付ける 이 그룹 동사. 이름 짓다, 부르다. 앞쪽에 と라는 조사는 뭐뭐라고 라는 뜻입니다. 그 아들을 모압이라고 이름 지었다. 彼は 그 모압은 今日のモアブ人の先祖である. 이 今日라고 하는 말을 좀 볼까요? 이제 금자에 날일자를 써서 이렇게 今日라는 말로 읽을 때는 이것이 오늘날이라고 하는 의미가 강하고 이것을 今日라고 이렇게 읽어줄 때는 이것은 그냥 금일, 오늘이라는 느낌이 강합니다. 똑같은 한자를 가지고 어떻게 읽어주는가 그것에 따라서도 뉘앙스가 조금 다르니까 조심하시기 바라고요. 바로 그 모압은 오늘날의 모압 사람의 조상 である 뭐뭐이다. 그 모압인의 조상이 된 그 사람이다 라는 말입니다. 네. 삼십오, 삼십육 절 こうしてロトの二人の娘は父親によって身ごもった。 삼십칠 절姉は男の子を産んでその子をモアブと名付けた。彼は今日のモアブ人の先祖である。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이었고요. 자, 삼십팔 절 말씀으로 넘어가시는데 이것이 지금 창세기 십구 장의 마지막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모토모 맞다. 이모토, 예, 여동생, 작은 딸도 또 오토코노코 운데 남자아이를 낳고 소노코 그 아이를 벤아미 또 나즈케다 베남미라고 이름 지었다. 카레와 그는 곤니치노 암몬진노 센조데아루 그는 오늘날의 암몬 사람들의 조상 데아루이다 라고 하며 창세기 십구 장의 삼십팔 절까지 마무리 지으면서 모두 마무리 지었습니다. 이모토모 마타 오토코노코 운데 소노코 벤아미토 나즈케타. 카레와 곤니치노 암몬진노 센조데아루. 자, 여기까지 마치고 창세기 십구 장의 말씀을 모두 마쳤고요. 다음 시간에 이제 창세기 이십 장 말씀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이십 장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죠. 今日はここまで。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